피할 길은 없다. 반항하면 살아남지 못해. 루크, 넌 내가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모르고 있다. 넌 이제 비로소 자신의 힘을 알게 된 거다. 내 편에 들면 내가 훈련을 마저 시켜주겠다. 우리가 힘을 합친다면 우린 지금과 같은 파괴적 분쟁을 지양하고 이 우주의 질서를 가져올 수가 있다.
난 절대로 당신 편은 안 돼.
네가 어두운 쪽의 힘을 몰라서 그래. 벤 오비완이 말 안 했지? 네 아버지가 어떻게 됐는지.
나도 알 만큼 알고 있어. 우리 아버지를 네 놈이 해쳤다는 사실.
아니다. 바로 내가 네 아버지다.
어? 아니야, 아니야. 그럴 리가 없어.
루크, 넌 황제를 멸할 수 있다. 황제는 그걸 예견한 거야. 그것이 바로 네 운명이다. 내 편이 되라. 이 애비와 함께 이 은하계를 지배하자꾸나.